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마음의 외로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때는 가족이 곁에 있었고 사랑하는 배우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남겨진 사람의 삶은 길고 고요한 빈자리로 가득 차게 되죠. 올해 55, 그는 퇴직을 준비하며 홀로 살아온 지 5년째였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 집안은 늘 고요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혼자만의 밥그릇, 텔레비전 소리는 벗삼아 켜놓았지만 웃음소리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52, 그녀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홀로 지낸 지 3년이 흘렀습니다. 남편과의 사별 이후 바쁜 손님들 덕분에 하루하루를 견뎠지만 저녁이 되면 어김없이 빈자리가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웃고 있었지만 웃는 얼굴 뒤엔 늘 허전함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같은 동네의 작은 도서관. 그는 역사책을 고르고 있었고 그녀는 소설을 찾고 있었습니다. 책장에서 우연히 손이 부딪히며 그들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먼저 봤어야 했는데. 짧은 대화였지만 그 순간 묘한 따뜻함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도서관과 근처 카페에서 종종 마주치게 된 두 사람. 처음엔 어색했지만 언젠가부터 함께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야기의 주제는 자연스레 서로의 상실로 이어졌습니다.
저도 배우자를 떠나보낸 지 몇 년 됐어요.
저도 그래요. 그 공허함은 말로 설명하기 어렵죠. 그날 작은 공원의 벤치에 나란히 앉아 이야기를 나누던 순간 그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등 위에 손을 올렸습니다. 세월의 주름이 고스란히 담긴 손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청춘으로 돌아간 듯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녀는 놀란 듯 고개를 숙였지만 이내 미소를 지었습니다. 말없이 이어진 침묵 속에서 두 사람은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던 사람처럼 편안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함께한 저녁 식사 자리. 잔잔한 음악이 흐르는 식당에서 와인잔이 부딪히는 소리만이 두 사람 사이를 채웠습니다. 한 모금의 술이 오래된 외로움을 씻어내듯 두 사람의 거리를 좁혔습니다. 그리고 눈빛이 마주친 순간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들의 첫 키스는 조용히 그러나 깊게 이어졌습니다. 젊은 시절의 불꽃 같은 뜨거움은 아니었지만 황혼의 사랑은 오히려 더 단단하고 더 따뜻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오래도록 함께 걷다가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작은 호텔 앞에 섰습니다. 서로의 마음은 이미 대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단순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빈자리를 메워줄 용기를 확인하는 깊고도 조심스러운 약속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사랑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현실은 언제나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남자의 딸은 아버지의 변화를 눈치챘습니다.
아빠 요즘 누군가 만나고 계세요?
잠시 망설였지만 그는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그래, 나 요즘 좋은 분을 만나고 있다. 하지만 딸의 표정은 차갑게 굳었습니다.
엄마 돌아가신 지 겨우 몇 년 안 됐는데 벌써 다른 사람이라고요? 아빠답지 않아요.
한편 그녀의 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마, 우리는 아빠 없이도 잘 살아왔어요. 그런데 왜 이제 와서 다른 사람을 찾으세요? 그녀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대답했습니다.
너희들 다 알잖니. 혼자 산다는 게 얼마나 외로운지.
하지만 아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 그건 그냥 핑계예요. 가족만으로도 충분하잖아요. 양쪽 가족 모두 경제적인 문제, 유산 문제, 사회적인 체면을 이유로 거세게 반대했습니다. 두 사람은 흔들렸습니다. 우리 계속 이렇게 해도 괜찮은가요? 당신이 힘들다면 여기서 우리 멈춰야 할까요? 사랑의 두근거림 뒤에는 가족의 반대라는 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두 사람은 잠시 거리를 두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떨어져 있어도 서로를 향한 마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딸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외로운 게 아니라 다시 살아가고 싶은 거야. 내 엄마는 내 삶의 반쪽이었어. 하지만 이제 남은 삶을 그냥 비워둘 수는 없지 않겠니? 그녀 역시 아들에게 고백했습니다.
너의 아빠는 내 인생의 전부였단다. 하지만 이제 남은 날들을 혼자서 추억만 붙잡고 살 수는 없단다. 난 다시 웃고 싶어. 다시 사랑하고 싶어.
진심 어린 눈물 앞에서 자식들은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결국 부모의 행복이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겁니다. 예쁘고 작은 성당에서 두 사람만의 조촐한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많은 이들은 오지 않았지만 자녀들은 결국 참석해 축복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꽃다발 대신 따뜻한 미소가, 음악 대신 가족들의 박수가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다시 약속했습니다. 남은 날들을 함께 걸어가자고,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며 웃음을 되찾자고. 황혼에 피어난 사랑은 해질녘의 노을처럼 붉고도 깊었습니다. 햇살처럼 따스한 이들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